우리 마음이란 것은 그렇게 그야말로 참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불성이나 우리 자성이 비로소 참다운 마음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염불이란 것도 생각염자 붙여불자 그 마음의 근본 자리, 마음의 근본을 우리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근본은 이것이 물질이라든가 어떤 무생물이나 그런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의 생명인 것입니다. 산 생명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마음이 있으니까 우리가 살았다고 지금 하지 않습니까? 금생에 살다가 인연 다해서 마음 떠나버리면 그때는 이 몸뚱이는 무엇이 남습니까? 물질만 남단 말입니다. 물질이라는 것은 이것은 원래가 물질은 사실은 실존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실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질이라는 것은 잠시간 잠시간 우리 업이, 우리 마음의 업이, 마음이 덮인 업이 잠시간 각 원소를 긁어 모아서 있는 것까지 보이는 것이지 그 실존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행이 무상이라 그 몸뚱이나 다른 물질이나 모두가 다 이제 순간순간 변화무상하단 말입니다. 순간순간 변화무상이기 때문에 사실로 어느 공간이나 시간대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일반 중생들은 그렇게 그 사실로 없는 것을 우리는 투철하게 보지를 못하니까 있다고 생각한단 말입니다. 거기에 중생의 병이 있습니다. 자기 재산이나 감투나 자기 권성이나 모두가 다 잠시간 있는 것까지 지금 보이는 것이지 실존적으로 있지가 않은 것입니다. 우리 중생이 실제로 있다고 보기 때문에 자기 가정을 위해서, 자기 몸뚱이를 위해서, 허망한 그런 자기 명예를 위해서 그 소중한 자기 생명, 어쩌다가 사람으로 태어난 것인데 그 소중한 생명을 우리가 이제 낭비를 한단 말입니다. 부처님 말씀은 간단명료합니다. 그렇게 복잡하고 어렵지가 않아요. 우리 중생들이 우선은 우리가 잘못 살아서 잘못 알고서, 즉 무명심 때문에, 무지 때문에 우리가 이제 무지 없는 그때는 우리 마음으로 무지 무명을 못 떠나면 그때는 우리 행동으로 옮길 필요는 없겠지요. 말로 똑같다. 우리 생각으로 우리 몸으로 이제 그때는 남 때리기도 하고 또는 뭐 사기도 하고 그런 것 우리가 다 한단 말입니다. 여기 저 뒤에 있는 즉 부처님은 손을 이렇게 오른손 들고 안 계십니까? 오른손 들은 것이 이것이 이제 무애심이라. 무애심이라. 내가 지금 내 최선을 다해서 모든 중생의 공포를 덜어주겠다는 그런 서원이 이것이 이제 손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쪽 왼손은 이렇게 알로 이렇게 하셨지요. 이것은 여원이라. 그대로 중생의 바라는 대로 내가 다 주겠다는 이것은 이제 서원이에요. 부처님 서원은 참 그야말로 철저합니다.
어떻게 해서 부처님은 그런 자비가 나오는가? 천지 우주가 오직 하나의 생명이란 말입니다. 그 뿌리가 같으니까요. 김가도 광대무변의 마음이고 박가도 광대무변의 마음이고 다 모두가 광대무변의 마음이란 말입니다. 광대무변의 마음을 우리가 욕심을 내면 그만치 마음이 좁아집니다. 그 옹졸하게 좁아져요, 그것이. 좁아지면 얼굴도 그냥 찌푸려지고 그래요, 그것이. 얼굴만 찌푸려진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도 같은 해가 옵니다. 우리 불자님들, 부처님 가르침은 어느 면으로 보나 우리 최선의 행복을 위해서 가장 도움되는 그런 가르침입니다. 우리 건강을 위해서나 우리 정신을 위해서나 자기 가족을 위해서나 이 사회를 위해서나 우리가 정치를 한다 하더라도 정치란 것은 적어도 이제 이것은 지도인물 아닙니까? 지도인물이란 것은 적어도 온전히 온전히 자기 욕망, 온전히 자기 욕망을 억제할 수가 있고 또 떠날 수 있을 때에 비로소 하는 것이에요. 그도 자기가 나설라고 했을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함으로 해서 모든 사람한테 감화를 준단 말입니다. 그래서 추대받아서 상황을 또 판단해 가지고서 정치를 좀 하는 것이지, 그 서로 그냥 내가 잘났다 하고 <clears throat> 50 먹고 60 먹고 한 사람들이 자기가 잘났다고 이렇게 하고 다니면 그것이 좋게 보이겠습니까? 앞으로 바른 사회가 몇백 년 뒤에 올지는 몰라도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인간이란 것이 본래 타고나온 근본적인 성격은 다 고귀한 것입니다. 고귀한 금사라기 갖고 그런 보배가 있는 것인데 우리가 그런 보배를 쓰지 않고서 엉뚱하니 자기 손에 간 걸로 해서 우리 소중한 인생을 허무히 보낸단 말입니다. 아까 이제 그 화두 놓고 염불어서 그 말씀을 제가 이제 하다가 이제 말했습니다만은 그 화두란 것이 언제 어디서 나왔는가 하면은 중국 송나라 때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화두를 지금 놔야 한다는 지금 그 당위성이 어디가 있는가 하면은 우리 불자님들도 깊이 생각하십시오. 소홀히 생각할 문제가 아닙니다. 자기 아버지가 했다든가 또는 금생에 자기 스승이 했다든가 또는 전통적으로 우리 종단에서 했다든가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인습적으로 거기에 다 묵수해서 덮어놓고 따라갈 때가 지금 아니에요. 여러분이 아시는 바가 지금 정보화 시대 아닙니까? 정보화 시대라는 것은 아주 냉철한 그런 지식적인 정보로 해서 우리가 정사를 우리가 판단해서 비판해서 가려야 돼요.
화두란 것은 중국 송나라 때 대종고 스님이 비로소 정형화시켰습니다. 달마스님이 만든 것도 아닌 것이고, 또는 달마스님 밑에 혜가, 성찬, 도신, 홍인, 육조 혜능 그런 분이 만든 것도 아닌 것이고, 또 그 뒤에 마조 스님이나 임제 스님이나 그분들이 만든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송나라 때도 다 참선한 사람 다 화두인 것이 아니라 그 대종고 스님 그 파만 그렇게 이제 화두를 그이가 정형화시켜서 이제 화두 쪽으로 유도했단 말입니다. 또 그 당시도 저사에서 적극적으로 저사에서 화두를 반대한 또 스님들도 많이 했습니다. 그것이 이른바 이제 화두 없이 잠자코 마음을 관조하는 그런 묵조선을 또 이제 헌파가 이른바 조동정이라 해서 천동 정각 스님이 그것을 또 지도했어요. 또는 기왕 화두로 할 바에는 그 아미타불 화두를 해라. 이래가지고서 그 당시에 대종고 스님하고 화두를 내놓은 대종고 스님하고 같은 시대고 같은 나이가 동갑이에요. 저는 그런 관계가 그 모해서 제가 여러 번 봤습니다. 여러 번 봐서 그것을 이제 제가 아주 그 문헌적으로 정확히 외우고 있습니다. 대종고 스님하고 같은 동갑이 진월 청조 스님이란 그 스님이에요. 그분은 기왕 화두를 그렇게 이제 그렇게 할 바에는 차라리 아미타불 넉자로 화두를 해라. 아미타불을 한 것은 우리 마음의 본래 면목이기 때문에 이 불교란 것이 우리 마음의 그 본래의 자리, 마음의 본래의 자리를 깨닫는 것이 불교이기 때문에 화두란 것도 역시 마음의 본래를 깨닫기 때문에 참선이라고 하는 것이니까 기왕 화두를 할 바에는 그 의심만 주로 하는 그런 쪽으로 아니라 그 부처님을 100% 우리가 이제 100% 신뢰하는 그런 아미타불 화두를 해라. 그래서 그 진월 청요 스님이 화두를 그렇게 했어요. 그러다가 중국 송나라가 지나가 그때는 명나라입니까? 명나라. 제가 이와 같이 구구헌히 말씀을 드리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여러분들이 바빠서 스스로 그런 아주 역사적인 고찰을 하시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립니다마는 송나라를 지나면 명나라입니까? 명나라 때가 그 연수도 굉장히 많고 명나라 때가 고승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송나라 때보다도 훨씬 고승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화두파, 화두로 한 그 파에서 또 고승이 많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그분들은 다 화두를 또 반대했어요. 화두파에서 나왔는데도 화두를 반대했습니다. 누군가 하면은 운서주경이라. 지금 선관책진이라고 훌륭한 책이 있습니다.
운서주견이라. 그분도 그 명나라 그 불교를 아주 지도하다시피 그렇게 하신 분이에요. 명나라 때 제일 유명한 분입니다. 운서주견이라. 또는 감산덕천이라. 이분도 위대한 분입니다. 또는 자백진가라. 이분도 위대한 분이고, 또는 지육우익이라. 이 네 분이 명나라 때 4대 고승이에요. 4대 고승입니다. 4대 고승이 다 그 한결같이 방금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염불 쪽에다가 역점을 두고서 창도를 하신 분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 한국에서는 어째서 지금까지도 참선근은 화두 아니면 참선이 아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가? 이것은 그 송나라 때는 우리 한국으로 치면 고려 때 해당합니다. 고려 때 고려 중국 들어가서 대종고 스님이 이끄는 급파가 세력이 제일 그때는 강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기왕이면은 법을 배울 바에는 세력이 제일 강한 쪽에 가서 이제 배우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화두호는 그쪽에서 법을 배웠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송나라 때는 아까도 말씀하셨다나 우리 한국으로 치면은 고려 때인데, 고려 때에도 고려 말엽 때는 불교가 굉장히 그 타락을 했습니다. 어찌 타락했는가 하면은 이 종교란 것이 정치 세력하고 항시 간격을 두어야 돼요. 그런데 갖다 정치하고 이제 딱 밀착이 되니까 말입니다. 권력하고 밀착이 되면 그때는 부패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고려 말엽에는 아주 불교가 굉장히 부패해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신도인 같은 또 그런 성녀가 나왔단 말입니다. 그렇게 되다가 그 부패했으니까 그때는 이제 또 이제 새로운 혁신 세력이 들어앉아야 되겠지요. 그래서 이조가 이제 서지 않습니까? 이조 500년 동안에는 그 고려 때 뭐다 그 불교를 잘못 들이고 또 그 부패한 그런 그 악마로 해서 그런 과보로 해서 말입니다. 우리가 꼭 나쁜 일도 하고 우리가 그래 놓으면 꼭 그런 과보를 받습니다. 그런 과보로 해서 이조 500년 동안에는 우리 불교가 배불승이라. 그 유교인들한테 그냥 핍박당해가지고 우리 불교를 믿는 우리 스님들은 서울 장안도 500년 동안에 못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핍박을 당했어요. 그런 가운데서 불교가 발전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중국, 아까 말씀하셨다나 이조 500년 동안에 중국은 그 <clears throat> 명나라 때가 되어서 가장 불교가 이제 원나라보다 명나라, 청나라 그런 때 통해서 가장 불교가 이제 왕성할 때인데 불행히도 우리는 그 명나라 때 불교가 우리나라에는 못 들어왔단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고려 말엽까지 들어온 그 부패 상황이 그 나중에 이제 일제 36년간이라 또 팔로 해방된 뒤에라 유교사변이라 이런 가운데서 부처님 가르침이 도저히 제대로 궤도 있게 이제 발전을 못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말만 내면 그냥 화두를 한 번도 안 해본 분도 그래요. 참선도 안 해본 분도 화두 아니면 참선이 아니다. 그러니까 한국 선방 지금 현재가 지금 다 그렇습니다. 화두 아니면 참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달마가 한 것도 아니고 석가모니가 한 것도 아니고 육조 혜능스님 한 것도 아니고 지금 참선이 교과서 같은 것이 육조 단경이에요. 육조 단경에도 화두란 말 한마디도 없습니다. 없고서 다만 여러분들이 일체삼신 자성불이라 아까 보리방 평문 여러분들이 외우셨지요. 우리 마음이 본래로 부처고 우리 마음이 본래로 자성이고 불성이고 그 불성 가운데는 불성이 끝도 가도 없는 그런 자리가 청정법신이요. 그리고 청정법신이 이제 내내 우리 마음에 있지요. 또 청정법신 가운데 만덕이 들어있는 자비나 지혜나 모두가 거기에 원만히 들어있는 그 자리가 즉 보신이란 말입니다. 법신과 보신을 근거로 해서 이루어지는 모든 현상적인 것, 우리 생각이나 눈에 보이는 것이나 모두가 그때는 화신이란 말입니다. 이것이 모두가 다 우리 마음에 몽땅 지금 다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금 우리가 개발만 미처 못해 있는 것이지 우리한테 들어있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한자 글자를 안 배운다 하더라도 우리한테 불교 말로 원만 구족이라 다 들어있습니다. 학교 안 갈 수밖에 없으면 안 가도 무방하고 말입니다. 또 배울 수 없으면 안 배워도 무방하고 우리한테 모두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육조 혜능스님 같은 분도 대도인이고 육조 그 조사지만은 그분도 일자무시였다고 그렇게 지금 역사적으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석가모니께서도 그 여러 가지 학문을 다 배우셨지만은 학문 다 놓고 6년 고행에 참선 안 했습니까? 오직 명상만 했단 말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석가모니만아 지금 못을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석가모니께서 갖추고 있는 모든 지혜나 덕성을 지금 다 갖추고 이제 계십니다. 또는 방법도 뻔해요, 모두가 다. 우리가 본래 부처거니 부처라는 생각, 한 생각도 안 놓치고 나간다고 생각할 때는 그냥 삼매에 듭니다. 삼매에 듭니다. 삼매 들어놓으면 삼매 가운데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마음의 본래 면목자리 불성을 깨닫는단 말입니다. 불성을 깨달아보면 그때는 본질 다 본셈입니다.
우리가 학문적으로 못 배웠다고 절대로 슬플 필요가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마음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저같이 80 다 된 그런 사람이나 또는 어른이나 똑같이 모두가 다 부처님 아까 말씀드린 바 진여불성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진여불성은 더하고 더름이 없는 것입니다. 또는 낳고 안 낳고 하는 생사도 없습니다. 영원히 죽지 않고 불생불멸하고 불구부정이라 오염될래야 될 수도 없는 것이고 아무리 공해가 심해도 역시 우리 불성은 오염이 안 됩니다. 그 불성은 바로 우주의 참다운 생명의 빛입니다. 우리 중생의 눈에는 안 보이지만은 우리가 정말로 우리 불자님들이 그 일심정념으로 그 부처님의 명호 이름으로 해서 마음이 모아지면은 그때는 차근차근 여러분의 얼굴도 빛나고 또는 눈도 빛나고 말입니다. 그런 부처님 광명을 볼 수가 있단 말입니다. 염불 회양문에 가서 이런 법문이 있어요. <clears throat> 광명변조라. 광명변조. 광명변조 염불중생 염불중생 섭취불사라. 광명변조. 그래서 부처님의 광명은 우리 마음의 본 모습이나 모든 존재의 근본 모습이 이제 이것이 바로 불성이고 또 바로 그때는 부처님이란 말입니다. 또 부처님은 바로 생명의 빛이고 말입니다. 보통 우리가 물질적인 빛은 그것은 한계가 있다 하더라도 생명의 빛은 한계가 없습니다. 그것도 한도 없이 우주에 충만해 있습니다. 다만 우리 중생은 보지를 못하고 우리가 닦아서 깨달아가면은 자기도 모르는 가운데 차근차근 광명이 빛나온단 말입니다. 광명이 빛나오면은 그때는 우리 몸도 가벼워지고 마음도 가벼워지고 우리 행복도 그때는 차근차근 더 충만되는 것입니다. 부처님 가르치면 꼭 다만 가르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우리한테 그 축복은 약속이 들어있습니다. 뭔 약속인고 하면은 어떤 면으로 보나 우리를 이익되게 한단 말입니다. 어려운 말로 유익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명변조 <clears throat> 염불중생 섭취불사라. 부처님의 그 무량 광명이 변조라 두루 우주에 충만해 있거니 충만해 있다 하더라도 우리 중생이 안 올라오고 그냥 외면하고 말면은 지질이 다 있는 것도 우리가 차지를 못합니다.
가령 우리가 이제 어린애들도 이제 어머님한테 이제 잘 꼬마들도 졸라야 그래 어머님이 이제 사탕도 사주고 또는 꼬마 같으면 또 젖도 자주 주시고 하시지 않습니까? 중생염불 불안하기라. 중생의 부처님을 간절히 그리워해야 이제 부처님도 중생을 또 그리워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해서 부처님을 그리워하고 생각하고 이름을 부르고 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허무한 것이 아니라 부처님께서 우리한테 그 고구 정령이 타일러 주신 것이에요. 여러 으로 보나 어떤 걸 보나 닦기도 좋고 공덕도 빠르고 말입니다. 해원대사도 말한 것이 공고이진이라 공이 높아지고 또 닦기가 쉽단 말입니다. 우리가 극락세계란 것이 우리의 근본 고향인데 우리의 근본 고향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누구나가 다 근본적인 향수가 있어요. 근본적인 향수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 생명의 고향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가장 그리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간절한 그리움이 있어나서 우리가 그런 그리움을 우리가 편성해야 돼요. 그 부처님한테 대한 간절한 마음, 내 고향이고 내 생명의 그것이 근본자리고 말입니다. 또는 모든 행복과 모든 그런 공덕을 다 약속된 그 자리입니다. 그 자리를 우리가 마다할 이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가을 명상하기 참 오죽 참 좋습니까? 여름에는 우리가 더위하고 싸우느라고 좀 지겨웠지만은 가을은 정말로 우리한테 베풀어 주신 부처님의 참 은혜입니다. 이 서늘한 가을에 절대로 우리 생명을 낭비 말으시고 제일 쉽고 제일 공이 많은 염불로 해서 꼭 그 자기의 본래 면목 자리를 훤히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